맛있겠다.
오.
아,
와, 여기 뭐야?
매운 향이 나.
인상 좋은데? 오. 와.
얌라이스고 맛있대, 얌라이스. 이런 토핑들은 괜찮은데 얄룸바리
저는 끝나기 전에.
말 못할 고민도 지났을 즈음 여친이 저희 집 앞으로 데리러 온다 했어요.
음.
자기야, 운전하느라고 수면 잠옷을 입고 편히 쉬고 계셨던 부모.
음. 하나 더 빨리 싸.
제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고
굴. 배추 때문에.
그걸 포함하고 있잖아요. 헤어질 결심을
내 소중한 배추.
이런 얘기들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왜 여기서 나와?
만납니다. 이륙의 순간마다 새롭게.
저도 이제 경고 먹습니다.
집에 불닭이 있어가지고 지금 타코야끼를 시켰거든요. 이거 내가 저번에 사서 왔었는데 술 취해가지고 <laughs> 게이드?
오, 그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아, 저기다 놓고 뿌렸어야 되는데. 여보세요? 응. 아, 잘 얘기하고 있어? 아, 난 지금 불닭 끓였어. 아, 지금 타코야키. 응. 하하. 오! 내기 타코를 시켰어요. 제가 내기 이 타코를 좋아해가지고. 파 듬뿍. 맛있겠다. 그리고 불닭 조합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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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은 미팅 가가지고 이 최소 주문 금액이 안 돼서 청포도 에이드랑 이거 사이다. 사이다는 냅두면 이제 먹으니까. 우선 먹자. 식겠다. <gasps> 타코부터.
어떤 여자 좋아하는 거예요?
거리가 있어서 조금 식었는데 맛있어. 우선 불닭 기본.
제 안에
<clears throat> 아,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동명이 사랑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다들 좋으세요.
최근에 나솔을 안 보다가 이번 기수 재밌다고 해가지고 다시 시작. 와.
이거 치즈소스 반, 오리지널로 반 했는데 치즈소스일 때 불닭이랑 먹어봐야겠다.
누가 봐도
너무 맛있어. 영상 안 찍을 때 이 조합으로 먹긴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타코 여기가 잘하는 건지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맛있지? 아, 그냥 불닭 자체가 오랜만이라서 맛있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스타일이 보이시네요. 그리고 이쪽은 딱 그 식당하고 식당. 가지도 않고 이제 고라이 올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뭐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이제 제가 좀 더 모습을 보여주는
교수님.
쭈쭈쌤.
맞아요.
아, 사모이.
콜라겐 드실래요?
네! 칼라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짜자자자. 놀이바 기억나세요?
네.
타는 곳.
응.
이거는 파는 곳인 거예요. 파는 곳인데 의역을 해서.
사과를 주셨어요. 짠. 네일 받고 왔어요.
그 감자 아미나 감자만 빼줘. 스팸 크게 썰어줘, 작게 썰어줘? 응? 크게? 작게?
콩나물 어느 정도씩 넣을까?
나는 좀만.
좀만.
아미 무생채 많이 넣어. 난 좀만 줘. 어, 계란 후라이 해야 된다. 그치?
아! 개구.
계란 다 줄게.
우리 이거 딱 이렇게 딱 들자.
들자고?
짠! 이렇게 보여주자.
아, 그래.
짠!
먹어봐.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그래. 진짜 맛있다.
아, 이거 국. 이거 못 보여주겠네. 국.
한입 해.
짠, 국. 1인 1국. 진짜 맛있다. 이게 너무 맛있는데?
무생채 먹고 싶으면 우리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맛있다. 묵국 너무 맛있는데? 묵국 얼마만이야?
저자극. 여기 아이들도 먹을 수 있다고 써 있었잖아, 그지? 그게 뭐더라? 우리 보던 거?
샐러드?
응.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이 조합 완전 미쳤다.
근데 후라이가 무생채 이거 스팸 비빔밥 나를 태그해서 올렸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지.
아, 그래가지고 먹고 싶다고 한 거야?
후라이들 태그해서 올릴 때마다 먹고 싶어.
아민이 유튜브를 보고 먹고 싶어가지고 후라이 분들이 해먹고 그걸 올린 걸 보고선 또 아민이가 먹고 싶어서 또 해먹고 도르마무네?
내가 해먹고. 도마무 도마무. 감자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
다 씹히는 게 맛있는데?
감자를 한번 따뜻하게 볶은 게 또 신의 한 수.
응, 응. 그게 더 맛있어졌어.
응.
음,
이번 영상편 하루 한 끼 먹는 거 위주긴 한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올려도 되겠다.
다이어트 하루 한 끼? 응? 나름 다이어트야 그래도.
하루 한 끼 모음집이야 진짜로.
아, 근데 술 마시면은 한 끼인데 몰아먹는 느낌.
음. 그 맛이네.
거의 세 끼.
음.
아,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아니, 진짜 맛있나 보다.
너무 맛있어.
가벼웠네.
<laughs>
아무것도 안. 너무 맛있다.
더러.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역시 무생채는 사랑해줘.
와, 너무 맛있다 근데.
근데 진짜로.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거 감자채가 킥이야.
맞아.
그치?
응. 감자채 킥. 감자채랑 스팸. 아, 콩나물인데 근데. 아, 그냥 다 넣어야 돼.
어우, 추워. <laughs> 지금 시간은 7시 28분. 대충 화장하고 나가야 합니다. 이거를 깔아주고 요 제일 연한 색상으로 베이스 깔고 살짝 마음이 급해지니까 더워. 더워, 더워. 한 단계 위에 색상으로 살짝 그 쌍꺼풀 라인까지만 해주고 끝!
색깔을 막 엄청 많이는 안 얹으려고 해가지고.
그리고 아이라인. 아니, 제가 아이라인 반영구를 옛날에 지웠었잖아요. 근데 여기 앞머리가 살짝 남아있고 요 뒤에 꼬리가 살짝 남아있거든요. 근데 2월에 그냥 한 번 더 지우려고요. 그냥 살려고 했는데 살짝 살짝 거슬려가지고 그냥 지우려고요. 근데 진짜 잘 지워지긴 했는데. 이렇게 급하게 하고 왔다. 제가 이번에 새로 산 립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보여줘야지.
아, 제 립은 조금 살짝 마음에 들면은 아니면은 또 뭐 릴스의 어떤 조합 이런 거 뜨면은 그냥 바로 사게 되는 게 또 립인 것 같아. 전 요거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저 처음 써요 지금. 쇼츠였나? 릴스에서 봤던 그 발색이다. 응, 마음에 들어.
그 쇼츠에서 장원영님 립 조합이라고 나왔어가지고 제가 그냥 바로 샀죠. <laughs> 그냥 요거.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너무 또 좋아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고 사실 안 좋아하시는 분 없으니까. 우선 촉촉해 얘는. 이 비바이바닐라보다는 확실히 촉촉하네. 이거 색깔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마지막 이거였어. 요거를 이제 탁탁탁탁 해서 해주면 끝. 저도 촉촉한 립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의 촉촉한 립만 써가지고 아실 분들은 아실 거야. 요 국민 하이라이터로 입술 선 위에 톡톡톡톡. 색 조합 마음에 드는데요? 오!
이 두 개로 딱 포인트를 주면서 글로시하면서 얼굴에 딱 화사함을 주는 느낌인 것 같아서 전 이것도 이 조합들 우선 추천. 또 새로운 립을 사면은 우리 후라이드한테 알려줄게요. 우선 이번에 산 립.
뿌리가 많이 자랐죠?
베이지한 느낌 너무 파스텔하게 하면 3일 뒤에 노래져요.
아, 그래요?
네.
아니, 탈색 너무 어렵다.
예쁘면 예쁠수록. 그런 느낌 하려고 탈색하신 거니까.
맞아요.
유지력이 좀 떨어지더라도.
맞아요. 맛박. 아, 간지러워.
두피는 괜찮으세요?
네, 그래도 두피는 따갑지는 않은데 간지러워요. 와우. 와우. 아주 제 니즈를 완벽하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잘 다녀오세요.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니 근데 이거 그때
손으로 먹는
거? 아, 이거 원래 손으로 찢어 먹는 거야.
아, 그래요?
티슈 케이크.
아, 그래요?
티슈 식빵.
먼저 드세요.
<laughs> 뭐야? 오, 우리 냉정.
맛있어, 맛있어. 이거 처음 봐? 아니요? 먹어봐. 이거지? 난 처음 먹어봐. 이거 유행. 아, 유행한 지 한 6개월 됐는데. 아, 6개월이나 됐어? 살짝 유행 지났어. 아, 근데 거기서는 포크를
오. 오.
뭐 하이볼 하나 먹을래?
좋아요. 아, 촬영하느라고 쌩얼이에 언니 옷 입고 나옴.
갑자기 내 옷 입고.
모르고. 짠! 수고하셨어요.
달달해. 레모네이드 아니야? <laughs> 너무 달달한데?
다 드시면은 고추 여기 앞에 넣어주시고요. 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많이 안 매워.
야, 내가 하도 많이 말해가지고 사람이 자꾸 물어보네. 좀 뭐였어, 시원한 거?
와, 순삭 됐어. 그냥 순삭이야, 이거.
응.
음.
맛있어.
클리어. 진짜 맛있다. 야, 나 김치 바로 먹고 싶네.
좋아.
와, 씨. 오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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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맛있어?
응, 맛있다.
뭐야?
맛있어.
와, 여기 뭐야?
이거 맛있어.
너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고? 응. 닭껍질 먹어.
아!
싫어?
너무 좋아, <laughs> 얘 뭐지?
오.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맛있지, 맛있지. 아, 왜냐면 껍질이 늦게 오면 없어. 빨리 시켜야 돼.
그럼 시켜야겠다.
그러면 껍질이랑 목살 먹자.
맛있겠다.
저기요, 시오로 주세요, 다.
다 시우로 드릴까요?
아, 오늘 있다. 원래 껍질 없었어.
네, 알겠습니다. 가와 오늘 재료 없어가지고.
아, 없어요. 없다니까. 가와가 다 없어. 그럼 모모랑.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네.
소스 준비해.
무슨 연고 산 거야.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언니가 이거 너무 달아, 달아, 달아.
아, 이거 빨리 먹고. 아니, 괜히 배불러. 달고 배불러.
아, 너무 달아.
아, 진짜. 그냥 소주를 시키고 이거 음료수를 먹자.
아, 그래야겠다. 새로 한 병만 주세요.
귀여워. 나 더 많이 넣을게.
와, 세다, 언니야.
어, 그러네. 소주 맛 진짜 나네. 근데 단 게 안 없어져. 응, 근데 둘이서 지금.
진짜로. 먹어볼까요?
네. 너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와. 두부 완전 맛있어.
아니, 뭐. 근데?
아까 우리 둘둘치킨 지나올 때 그 향, 그 맛.
그 맛이야? 약간 충돌됐다.
여기네. 둘둘치킨 여기네.
맞아, 맞아. 응. 아, 똑같이, 똑같이 막 그나마. 와, 와, 밑에 떨어지는 것 봐, 이거 기름. 와, 오.
역시 우리는 집이다.
우린 집이다.
김치가 원했다.
우린 이거랑 이것만 해도 되거든.
진짜, 진짜.
나 깨를 좀 갈아 넣는 스타일이야.
오.
이거 맛있어. 고소하고 맛있더라고.
우와, 맛있겠다.
고춧가루. 이게 또 청양고춧가루. 와! 너무 좋아. 레몬 소주. 레몬 소주.
떡갈비랑 이게 지금 설 선물로 들어왔어. 와, 색깔 봐. 너무 좋다. 지금 이거 몇 개만 꺼내왔는데 이렇게 한입 떡갈비라고. 아, 오직 한우만 <laughs> 떡갈비. 너무 너무 맛있겠는데? 그리고 짠, 펄로. 오빠 친구 딸내미를 보러 가는데 뱃속에 있었는데 이제 보러 갑니다. 드디어. 선물을 이렇게 샀거든요. 너무 기쁘죠?
진짜 예쁜 모자인데 이거 좀 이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보여주면은 잘못하면 안 되니까.
이거 산지 조금 됐었는데 드디어 <laughs> 오늘 쓴다.
오늘 동탄 갈 거예요. 동탄. Let's go!
우선 카페를 갑니다.
아, 드디어 본다, 서인이. 아, 서인이래. <laughs> 좀 이따가 이름 서인이라고 부르면 어떡하지? 아, 왜냐면 맨날 서인이 서인이만 하니까는.
아이니.
약 350m
아이.
응, 아이니 보러 갑니다.
앞 제한속도 시속.
이걸 굳이 찍어달래요? 하하. 와, 귀엽다. <laughs> 이걸 굳이? 아니, 아니, 아니. 잘했어.
언니네 집 가서 우선 애기 먼저 볼 거여서 언니 부부 먹으라고 베이글 4개 정도 샀고 이건 우리가 먹을 거 지금. 아직 또 크리스마스다. 예쁘다. 와, 짱 달아.
먹기 전에 한 입에.
나 안 먹어. 오빠 먹어봐.
좋아.
좋아?
정신이 맑아지는. 레몬?
레몬? 우리 어색한 카페 two shot. 먹어. <laughs>
고마워. 아, 이거 섞으라고 준 건가? 어, 섞인다, 섞인다.
아, 섞어 먹는 거였네.
아, 그러네. 퍼먹으라고 준 게 아니야.
<laughs> 우린 퍼먹었어.
아, 이제 좀 레모네이드 맛이 나네. 어.
이거네.
이거.
아니 거기 왜 먹었냐면
이거 흘렸어?
이렇게 하면 새거 같으니까 여기 먹은 거 티 안 나. 이거 줘야겠다. 어 맞네.
미쳤다, 너무 귀엽다. 아, 어떡해.
잘 어울리는데?
아잉!
그냥 애기 잘했네 근데.
응?
응? 너 뱃속에 있을 때 봤어.
맞아.
약간 표정이.
써내줄게. 여기요. 여기요.
쳐다본다. 어.
인상 쓰는데?
응?
나 올해로 이제 40이라고.
형 이제 40이에요?
나 올해 40이야.
어. 소금 첫 입은 소금이지.
소금, 선입은 소금. 오, 맛있겠다.
저희 이거 장 세팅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서 먹게.
이거.
너네.
아, 아인이 사진 자꾸 보게 되네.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아 근데 어떻게 성격이 엄마랑 똑같냐? 정도 많고 본성도 진짜 착하고 생각보다 진짜 여리잖아요.
나도 그건 알지.
그건 아는데
근데 너무 무서워.
거기까지만, 거기까지.
아 거기까지만. 오케이.
그럼 아민이는 어때?
맞아, 나 솔직하게 말해줘.
어?
나도 궁금하다.
맞아.
아민이는 착하고 귀엽고.
뭐야.
뭐야?
뭐야.
아, 이런
<laughs>
나는 근데 이 또 아민이를 지켜주는 거지.
아, 그런 거야? 그럼 오빠가 뭐가 돼?
응.
<laughs> 맞아.
착하면 된 거야 원래.
예.
어우, 진짜 매운 향이 나.
와 무슨 먹방 유튜버처럼 이렇게 찍힌다.
그러니까 지금.
매워.
이거 약간 좀 매운 것 같아.
먹을만해 근데.
이거 찍어 먹는 거 있네.
마요네즈 있어.
어떤 게?
무슨, 어?
근데 저 프라임.
당연하죠!
언니 손 떨려요.
와! 와! 아니, 이렇게까지. 맛있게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에그 젤리를 일부러 사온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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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그러네. 일부러 노란색으로만 이렇게 해준 거네.
아, 진짜 찐 그거네.
편지도 써줬어.
미쳤다.
나 옆에서 내가 목소리 크게 말 실수한 거 없지?
없어.
아까 무슨 뭐 19금 얘기 소리가
없어, 없어. 아이, 19금 얘기 재밌어, 재밌어. 그런 건 재밌어. 진짜 대박. 편지 썼어. 와, 미쳤다.
아니, 이거를 사러 갔다 왔나 봐.
근데 노란색만 골라온 거야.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했나?
아니, 참치가 많이 없으니까 처음 들어가면 너무 고맙네. 가져가야겠다. 진짜 보면서 너무 예쁘다고 생각한 게 한 4분에서 5분까지 봤거든? 근데 이게 계속 애기만 잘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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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먹기 전에 어, 뜨거워. 그때 먹었던 베이글.
베이글.
치킨. 뜨거, 뜨거, 뜨거. 짠. 치즈지.
오.
응. 아니, 일단 저거 보고 싶은데? 이 와인 좀 괜찮다. 이거 먹어봤어? 맛있다.
나는 진짜 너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반응이 좋아. 근데 아가 술 많이 먹긴 했나 우리가.
앉아서 얘기하고.
한 병당 한 두 명, 두 병쯤 먹는 게 맛있지.
그래, 난 최고 좋아하는데.
언어 능력이 뛰어나지 않은 것 같아서.
운동 좋아.
근데 막 엄청 선에서 운동했을 때 막 흥분을 느끼면서 막 그렇진 않고.